There are two founding fathers, President Lee Syngman and President Park Chung-hee.
가짜 초과된 문재인
And numbers of countries in the world.
험배들 목사님, 너 들고 다니잖아. 험배들 목사님 너 들고 다니잖아.
Now you find one South Korean commie. He taking a picture of our Taegukgi Troop member. The history of Korea will remember all the way this fucking commie. This fucking commie of this country.
And all the people here watching it. And another placard saying, 태극기로 탄핵 좀 맞아보시겠습니까? Hey, you lunatic Moon and underling.
오늘 애국장애들은 어디로 갔어요?
평택 간 것 같은데?
평택?
예. 자, 310 특명단입니다. 우리 미녀 대원이 가세를 함으로 인해서 더 애국심이 투철해진 것 같습니다. Hello?
Hello?
인터뷰 좀 한번.
Speak English?
Sorry?
Speak English?
Yeah.
Okay. Do you understand why we are here?
No, no, no. No, I'm not speak English fluent.
Okay.
Yeah.
You are from Taiwan?
No, I'm from Vietnam.
Vietnam.
Yeah. Yeah.
What are you thinking about this? Because we are Korean patriotic people.
Yeah.
We are here to protect our country.
Yeah. I think in history, Korean is the history same Vietnam between the two area, North Korea and South Korea, like North Vietnam and
인터뷰 좀 한번.
Speak English?
Sorry?
Speak English?
Yeah.
Okay. Do you understand why we are here?
No, no, no. No, I'm not speak English fluent.
Okay.
Yeah.
You are from Taiwan?
No, I'm from Vietnam.
Vietnam.
Yeah. Yeah. Two area, North Korea and South Korea, like
Korean patriotic people. We are here to protect our country.
In North Vietnam and South Vietnam. Yeah. And I want because in Vietnam we have no even like this.
Yeah, okay, I understand. Okay. Yes, you have, yeah, in fact, Korea and Vietnam have about same history because your country were divided into two countries.
Yeah. Yeah.
And South Korea and North Korea still divided, and no unification achieved until now. But now it's the final, final moment, the last moment of division. Now, South and North Korea are about to unify moment. Israel have some attack from North Korea. Why? Because North Korea sold some chemical weapon and atomic weapon to Syria. And
지금 차근차근 시국에 대한 상황에 대한 대한민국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까 그 노란 리본을 달고 있던 그 친구였죠? 사진을 찍고 있던.
아, 그거 나 못 봤어요. 나 지금
아, 동일 인물이요. 노란 리본을 달고 있었던.
나 그거 못 봤고요.
예.
지금 베트남 친구랑 그 아버지하고 같이 여행하는 것 같은데, 베트남에 조금 아까 촬영한 게, 네, 얘기 다 했지.
베트남? 그래요? 중국인이 아니고?
아니, 베트남이에요, 베트남.
근데 왜 아까 노란 리본을 달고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예?
아, 근데 그 친구가 얘기를 하는 거야. 뭐냐면 자기는 공산주의 싫어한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한국의 상황도 어느 정도 걔가 알고 있더라고, 조금은. 그래서, 근데 한국이 자유대한 통일 대한민국이 되는 거, 그게 너무 너희들한테도 중요하다.
아, 예. 네.
아시아의 민주화를 위해서.
예.
그랬더니 자기네들도 너무 좋아하고 자기네들은 공산당을 싫어한다.
아, 네.
공산주의를 싫어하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주도해서 통일을 되기 원한다는 그런 얘기였어요.
아, 그래요?
지난번에 문재앙이 가가지고 무슨 뭐 공산화된 거 너무나 무슨 뭐, 그거 방해했던 저 우리 대한민국 저 파월 국군에 대해서 뭐 사죄한다고 이런 무지막지한 놈, 이 저 문재앙 이 개새끼가 이런 소리 떠들었는데 뭐 웃기는 얘기죠. 베트남 사람들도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자유 대한민국이 되기를 원하고 자기네들은 공산주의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아, 아, 네. 그러면 아까 그 리본 달았던 친구하고는 좀 다른 친구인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다른 친구죠. 예. 이 친구, 아, 그래?
동일 인물로 봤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친구 보니까 베트남에서 왔고, 그 다음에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희망하고 있고, 공산주의를 절대 반대하는 그런 입장이에요.
네. 네, 네.
그 아버지도 그렇고.
아, 아버지하고 지금 우리 한국에 여행을 온 거랍니까?
예. 예, 여행을 온 거예요. 예, 예.
네, 그렇군요.
우리는 또다시 엽서 보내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과 손상대 사회자와 또 뒤를 이어 수감되어 고초를 겪고 있는 김기춘 비서실장과 우병우 수석과 남재준 장군을 비롯한 여러 애국지사들에게 엽서 편지를 보내어 그분들이 힘과 용기를 잃지 않도록 우리 애국 국민들이 늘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 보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지난 1차로 제작된 엽서 9종에 이어 제2차 엽서는 99도를 맞이하는 뜻깊은 3.1절에 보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2차로 제작되는 엽서에서 서양화 작가이신 조석주 애국 작가님의 박근혜 대통령 인물화로 제작되었으며 나머지 공용으로 사용하게 될 4종도 매우 뜻깊은 내용으로 제작하였고 후면에 주소를 인쇄해 놓지 않았기에 사실 9종의 엽서 모두를 누구에게나 보내도 되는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2차로 제작된 박근혜 대통령의 작품에는 물고기가 표현이 되었는데 이는 깨끗함을 상징하는 것으로 박 대통령님의 청렴과 깨끗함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번 2차 엽서 후면에는 구치소 주소를 직접 인쇄하지는 않은 이유는 조만간 석방되어들 나오실 희망과 기대감을 가지고 인쇄하지 않았고 대신 전단에 여러분들의 수용자 번호와 주소를 인쇄해 첨부해 놓았으므로 전단의 주소를 보시고 직접 표기를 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2차 엽서도 1차 때와 마찬가지로 선구자방송 핸드폰 010-2507-4861에 받으실 분의 성함과 정확한 주소와 엽서 세트 수량과 1차 엽서인지 2차 엽서인지를 회차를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빠른 등기로 발송을 하게 되며 주문 후 일주일이 넘도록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착오가 생겼을 수 있으므로 선구자방송에 재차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구자방송에서 그동안 엽서 캠페인을 하고 있는 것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1차 엽서를 주문하시면서 1차 엽서라고 표기해 주시고 1차 엽서를 보내셨던 분들은 2차 엽서를 보내시고자 하실 때는 주문 문자에서 2차 엽서라고 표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엽서 구입 대금은 농협계좌 360-02-140392로 먼저 입금 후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엽서 한 세트는 배송비 포함 1만 원을 입금해 주시고 선구자방송 후원도 겸하신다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1차 때 제작된 엽서와 2차로 제작된 엽서를 보시겠습니다. 선구자 방송의 엽서 보내기는 석방되어 나오실 때까지 쭉 계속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